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몇 번 할 차례라고?
21번.
21번부터 무슨 단어니? Get이라는 단어가 나온다. 왜? 모음이 몇 개 있어요?
한 개.
자, 참고로 이 불규칙 동사 100개를 대답을 하는 학생은 반에서 1, 2, 3등이다. 영어 점수가. 이걸 대답을 못하면 저 끝에서 <laughs> 세 번째. 처음에 이게 굉장히 힘들다. 자꾸 까먹고 반복해서 계속 해줘야 됩니다. 자, 그 전에 기본 파닉스 한번 잠깐 우리가 점검하고 갑시다. 영어의 모음 개수는 몇 개다?
5개.
시작.
A, E, R, O.
소리다, 그죠? 얘가 모음이 한 개 있을 때는 소리가 에, 에, 이, 아, 어야. 아, 에, 이, 오, 우. 당나라 영어라고 얘기해줬다.
네.
누가? 사기야, 사기. 쌤도 <laughs> 이렇게 속았다. 아, 에, 이, 오, 우. 큰일 납니다. 그거 아니야. 자, 모음이 두 개 있을 때, 이렇게 읽거든. 알파벳으로 읽어주면 된다. 이 정도는 알죠?
네.
또 까먹었는지 모르. 자, 다음은 모음이 연달아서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있죠?
네.
자, 참고로 여기 선생님 W는 모음이 아닌데 요게 자음도 아니고 모음도 아닌 중간이다. 그래서 반쯤만 모음이다. 그래서 반모음이라 그래요. 몰라도 돼.
네.
자, 일종의 모음으로 취급하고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자, 해봅시다. 봐봐봐봐. 한다. E, E 소리는 E, A 소리는 E, W 사운드는 A, W 사운드는 요거를 익혀야 됩니다.
E. E. U. O.
자, 불규칙 동사는 뭐 외우기 힘들다도 있지만 얘를 읽는 것을 연습을 하면 파닉스는 저절로 완성되는 거야. 웬간한 것은. 그치?
네.
자, 이제 출발해 봅시다. 21번 갈게요. 좀 크게 해줄게. 자, 21번 가요. 21번.
예.
잘 보여?
네.
자, 21번에 한대. 자, 얻다, 사다, 얻다, 뭐라고 한다? 시작.
개.
왜? 왜?
반모음.
몸이?
한 개라서.
이거 뭐라고? 에, 에, 그렇잖아. 그죠?
네.
그래서 당연히 게. 얘 읽어보자.
가.
<laughs> 에, 에, 이, 아, 어 거기에 쏘가가지고 이걸 뭐라 그랬다? Goat 그랬다. 맞잖아. 머릿속에 떠올려봐. 아, 에, 이, 오잖아. <laughs> 그치? 누가 그렇게 가르쳐줬다며.
네.
그럼 뭐라 읽어? Goat가 아니고 가시죠. 그러니까 그게 순 엉터리야. 왜 그런 눈길로 보니?
좀 그런
엉터리야. 아마도 선생님한테 오기 전에 계속 그러고 있었으면 계속 엉터리로 알고 있을 거예요. 자, 가십니다. Get, got, got. 자, 22번 봐요. 이 뭐지? 주다 money. 다 알잖아.
give,
Give, 그죠? Give me some money. 이렇게 되죠. Give. 얘는 gave.
get,
그쵸?
네.
자, 여기서 또 알아야 될 거. 요거 왜 에라고 읽니?
자모자이.
옳지. 근데 우진이 잘 말했다. 예림아, 이거 자모자이니까 뭐라고 읽어야 돼?
가이드.
<laughs> 가입 아니지?
네.
이거 왜 그래? 영어는 뭐가 있다고?
불규칙.
예외가 있는 언어입니다. 예외. 지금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요? 입술을 움직여야 돼. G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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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Give me money. Show me the money. 이렇게. Give, give. Give me chocolate. Give, give. 방법 없어. 아, 영어는 예외가 있는 단어다. 자, 또 우리 이거 공부했죠? 이 n이 붙으면 뭐가 되더라?
응.
금이 아니고 뭐?
응.
은 이렇게 돼요. 은. 그래서 뭐라 읽어?
Given.
Given 이렇게 했죠. 참고로 칠판 봐. Get, got 요런 것도 있거든. 요래도 되거든. Gotten이 아니고 뭐라고?
라멘.
같은. 선생님 같은. 물론 빨리 발음하면 같은 이렇게 안 하고 gotten 이랍니다. 자, 그거 발음 교정은 선생님이 나중에 해줄게요. 일단 천천히 발음하는 걸로 익혀라. 같은. 자, 전체 읽어보자. 시작. Get, got, gotten. 선생님 나 이렇게 할래요. 그러면은 반에서 1등 못해요. <coughs> 잔머리 굴리면 안 돼. 잔머리. Get, got, gotten. 그 다음 거 시작.
Give, 읽은.
그 다음 go. 그 다음 한 개죠.
Went. 네.
Went. 그 다음 자모자이지.
Gone. 네. Gone.
맞잖아. 그래, go운, go운. 24번 grow.
Grow.
OW 소리 했다, 그죠? EW 소리도 했다. 그럼 뭐라 읽어? 앞에 거 grow, grow. 그 다음 grew 이상하잖아, 발음이 억세죠? 그럴 때는 우 편안하게 해라 했다. Grew 이래 돼. 나무 한 그루가 뭐 했다? 이렇게 배우면 돼. 자랐다. 너네들 이거는 현재고 요거는 과거야. 지금 오른쪽 거를 외워야 되는 이거 처음 보죠? 자, 선생님 물어볼게. 뭐 하냐면, 자, 그 나무가 자란다 해보자. 시작.
The tree grew.
The tree grow S 붙여야지.
아, 자란다구나.
이제 선생님한테 배웠으니까 The tree grows 이럴 거야. 이쪽에 있는 거는 뭐래? 과거라 했대. 뭐뭐 했다. 위에 거 뭔데 이거? 가다야 갔다야.
갔다.
위에 있는 거 주다야 주었다야.
주었다.
그러면 이런 말 여러분들은 이거 할 수 있니? 봐봐. 그 나무는 자란다. 한국어 말 할 수 있지?
네.
그러면 그 나무는 자랐다 할 수 있겠냐?
네.
이거 쓰면 되잖아. 근데 이런 말 할 수 있나? 그 나무는 10년 동안 빼고 그 나무는 자라왔다. 뭐뭐 해왔다. 이 말 할 수 있니 없니? <coughs> 우리나라 말 할 수 있냐고 없냐고? 할 수 있죠.
네.
그 나무는 자라고 있다 어떻게 하니? 자라고 있다 어떻게 해? 자라왔다 어떻게 해? 자랄 것이다 어떻게 해?
네?
이거는 알란가 모르겠다. 그 나무는 자랄 수 있다 해봐. 자랄 수 있다.
Can.
Can grow 이러면 되잖아.
아, 맞아요?
그럼 수영할 수 있다 시작.
Can swim.
그래. 공부할 수 있다 시작.
Can study.
잘할 수 있다 시작.
Can grow.
그래, 그렇게 하면 되잖아. 근데 옆에 있는 거를 왜 <laughs> 해야 되냐면, 다시 옆에 있는 것은 나중에 현재 완료 뭔지 모를 거야. 하여간 뭐뭐 해왔다로 하고 싶잖아. 말을 나는 양산에 살았다가 아니고 나는 양산에 살아왔다 이런 말이 있죠.
네.
그때 이 세 번째 거를 갖다 써야 된다고.
아.
근데 이걸 안 외우면 봐봐. 나는 자라왔다. 모르는데요. 나는 자라왔다. 나는 수영해왔다. 어떻게 하지? 아, 세 번째 게 뭐더라? 그게 모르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뭐뭐 해왔다는 말 표현을 못해. 왜 불규칙이라는 걸 외워야 되는지 나중에 공부할 거야. 이 고등학생도 이쪽에 그 대답 못하는 학생이 있지.
네.
<laughs> 자, 어쨌건 그런 이유입니다. 다시 요거는 뭐뭐 한다 할 때 쓰는 거고, 현재 요거는 뭐뭐 했다 하는 거고, 요거는 뭐뭐 해왔다 하는 거를 전부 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자, 계속 이어서 조금 전에 몇 번까지 했더라? 25분 하면 되네.
네.
자, 가지다는 두 개 있죠. 시작. Have, has.
Have.
우리 했고, 옆에 거 읽어라.
Had.
읽어.
Had.
자, 26번.
Here.
아는 단어 보이죠?
네.
귀가 보이죠?
네.
Ear이잖아. 그럼 뭐 읽어?
Here.
Hear. 자, 그 다음 거 뭐 읽어?
Heard.
아니다. 조심. 전부 다 적어요. 옆에 빨리. 여기 A가 있는데 이 A가 선생님이 빨간색 하는 거는 무슨 글자일까요? 묵음 소리 안 나는 거다. 소리 없다 생각해. 이렇게 하면 돼. 자, 읽어보자. 시작.
Here.
아이 참. 자, 요 앞에 거 읽어봐라.
Hair. Her.
시헐헐.
네?
이거 몰라요.
헐.
헐 진짜. 그럼 읽어라. 시작. hold 이런 거야.
Her.
그래서 다시 돌아가면 얘가 소리가 안 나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네.
막 그냥 주구장창 외우면 되는데 우리는 머리가
나빠요.
<laughs> 나쁘냐? 그러면 중얼중얼중얼중얼 외우기 힘들면 이해를 하세요. 자, heard. 다시 해보자. 26번 준비됐니?
네.
시작. Hear.
Hear, heard, heard.
27번.
Keep,
Keep. 그 다음.
kept, kept,
그 다음. 자, 연달아 읽어봅시다. 준비, 시작. Keep, kept, kept.
kept, kept.
28번. 요거는 저 오늘 민서 배웠으니까 민서 요거 읽어봐라.
No, No.
시윤이 읽어봐라. 이 K는 소리가 난다 안 난다?
안 나요.
그러면 읽어봐라. 시작.
No. No.
Now <laughs> 아니냐? 아, 이 W도 소리가 안 나.
No.
그럼 읽어보자. 중간에 거 시작.
No.
Yes or?
No.
그랬노. 자, 다음 거 또 K 소리 안 난다. 규칙 공부했지?
네.
세 개가 있잖아. 무조건 소리가 안 나는 거. 그럼 이거 뒤에 거는 읽어라. 시작.
New.
새로운하고 똑같아요. 자, 그 다음 거 읽어보자. 시작.
No.
No, 이래 되겠죠.
좀 어렵다.
네.
세 번 말해보자. 자. 칠판. 시작. No, yes or no, new, no에 n자 붙었다.
No,
그죠? 니은 받침 밑에 붙이면 됩니다. 준비됐니? 시작. No, new, no, un. 더 빨리 시작. No, new, known. 한 번 더. No, new, known. 다음 29.
Live, left,
Money. 이 A가 있다. 그죠?
네.
그 봐. 이 A 들어가는 거 얼마나 많니? 이 E 들어가는 거 얼마나 많니? 그죠?
네.
그래, 이거를 익히면 파닉스는 안 까먹고 자동적으로 된단 말이야. 하여간 그런 의미가 있어. 요거는 뭔데? 한 개잖아.
Left,
읽어봐. 이거 알잖아. 왼쪽 영어로 시작.
left,
Right의 반대말 뭐?
left,
Left. 요게 떠나다의 과거니까 뭐라고? 요건 떠난다고. 얘는?
left.
우리미 뜻이 뭐니?
떠났다.
그 미국 사람이 left 하면 그게 왼쪽이라는 건지 떠났다라고 하는지 헷갈린다. 자, 마지막 30번 읽어봅시다.
Lose,
아, 이거 예외다. <laughs> 예외다. 어? 자모자인데? 그럼 뭐라고 배웠지? Lose 아니야요. 옆에 또 살짝 적어요. Lose. 자, 요것도 읽어보자. 한 개죠?
네.
그럼 뭐라 읽어?
Lose,
어? 에, 에, 이, 아, 시작. Last. 어? Last는 LAST인데, 그죠?
네.
그거 아니야. 그럼 이건 lost. 좀 어렵다, 얘는. 어떻게 해야 된다? 발음을 예외라고 익혀야 됩니다. 뭐로 익혀요? 입술? 입술 뭐로?
뭐야?
<laughs> 입술 근육으로. 뭐로 익혀? 입술 근육으로. 입술 근육으로. 자, 해보자. 읽어라. 근육 움직여. 시작. Lose, lost, lost. 근육이 발달 안 됐다. 입술이. 한 번 더 시작. Lose, lost, lost. 누가 또 last래. Lose, lost, lost. 그죠?
네.
한 번 더 해볼까? 시작.
Lose, lost, lose.
우! 되네. 세 번 입술을 움직이니까. 다음. 무슨 근육을 써야 되니? 손가락 근육을 써야지.
아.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세 번 적어오라고 숙제를 내주는 거야.
이해되니?
네.
하면 된다. 영어 하면 영어 된다. 그거는 무서운 이야기가 있어. 영어 안 하면? 아이 참나. 영어 하면 영어, 영어 안 하면 영어, 당연한 얘기잖아.
안 된다.
<coughs> 자, 오늘도 보람찬 하루가 끝났습니다. 집에 가는 거 아니다.